두근두근 새학기, 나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오늘은 직접 나를 표현해보는 디오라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아요. 또 안에 의자 부분을 찾아서 떼내어요. 내가 만드는 순서를 잘 지켜봐. 이렇게 의자를 조립하면 완성! 또 안에 나무 부분을 떼내어요. 나무를 조립해볼까? 친구들은 나무를 예쁘게 색칠한 후 조립을 하는 것이 더 쉬워요. 연두색 못으로 나무를 꾸며주어요. 사람 모양 도안에 털실로 머리카락을 표현해 붙여주어요. 눈, 코, 입을 그려주고 옷에 착장을 그려준 후 알록달록 색칠해요. 나의 모습을 표현해보아요. 팻말에 나의 이름을 써보아요. 디오라마 밑판에 클레이를 펼쳐서 깔아요. 클레이 위에 만들어둔 의자를 올려 고정시켜요. 클레이 위에 만들어둔 나무를 올려 고정시켜요. 디오라마 내부를 예쁘게 꾸며요.
주황색 못으로 디오라마를
꾸며볼까요? 작은 꾸미기 조각들도 색칠한 후 클레이에 올려 고정시켜요. 디오라마 내부를 예쁘게 꾸며요. 나만의 디오라마를 전시하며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는 시간도 가져보아요. 디오라마 돔을 올려서 밑판과 조립시켜주면 완성!